디자이너라면 안 쓰는 사람이 없다는 피그마. 이제는 주식 시장에서도 뜨거운 감자입니다. 최근 매출이 전년 대비 38%나 급등하며 연 매출 1조 원 시대를 열었습니다. 어도비가 200억 달러에 사려다 포기할 정도로 독보적인 1위죠. 특히 주목할 건 AI입니다. 말 한마디로 앱 화면을 뚝딱 만드는 AI 기능이 나오면서 기업 고객들이 줄을 서고 있습니다. 하지만 최근 상장 이후 락업 해제 물량이 쏟아지며 주가는 조정을 겪고 있는데요. 지금이 대장주를 싸게 담을 줍줍 기회일까요? 아니면 더 떨어질 바닥이 남았을까요? 실적은 역대급, 하지만 수익성 증명이라는 과제가 남은 피그마. 정확한 매수 타점과 수급 분석이 궁금하다면, 투자 전략과 실시간 종목 추적을 함께하고 싶다면 지금 바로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및 라이브 방송에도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.